10월 1일 목요일 중추절 새벽을 하나님께 올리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받겠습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13장 31절부터 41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3장 31절부터 41절, 신약 210면에 있습니다. 말씀의 제목은 이 사람을 힘입어입니다. 사도행전 13장 31절부터 41절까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갈릴리로부터 예루살렘에 함께 올라간 사람들에게 여러 날 보이셨으니 그들이 이제 백성 앞에서 그의 증인이라. 우리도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을 너희에게 전파하노니 곧 하나님이 예수를 일으키사 우리 자녀들에게 이 약속을 이루게 하셨다 함이라. 시편 둘째 편에 기록한 바와 같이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너를 낳았다 하셨고, 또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사 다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을 가르쳐 이르시되 내가 다윗의 거룩하고 미쁜 은사를 너희에게 주리라 하셨으며, 또 다른 시편에 일러스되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시리라 하셨느니라. 다윗은 당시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섬기다가 잠들어 그 조상들과 함께 묻혀 썩음을 당하였으되 하나님께서 살리신 이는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였나니, 그러므로 형제들아 너희가 알 것은 이 사람을 힘입어 죄 사함을 너희에게 전하는 이것이며, 또 모세의 율법으로 너희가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하던 모든 일에도 이 사람을 힘입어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 이것이라. 그런즉 너희는 선지자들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 너희에게 미칠까 삼가라. 일러스되 보라, 멸시하는 사람들아 너희는 놀라고 멸망하라. 내가 너희 때를 당하여 한 일을 행할 것이니 사람이 너희에게 일러줄지라도 도무지 믿지 못할 일이라 하였느니라 하니라. 아멘. 사랑합니다. 코로나 시국에 정신없이 왔지만 어김없이 중추절 새벽을 맞았습니다. 오늘도 가족들과 함께, 친지들과 함께 이 예배에 참여하는 분들도 계시고, 또 안전을 위해서 홀로 고요히 부모님과 함께 자녀들과 함께 하지 못하고 허전한 마음으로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분들도 계실 텐데, 우리 주님의 보호하시는 은혜가 우리 일산교회 각 가정마다 넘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제까지 우리는 다른 목사님들을 통해 사도행전의 말씀을 받을 때 사도 바울이 그 전도대가 비시디아 안디옥으로 옮겨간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 설교의 중간 부분부터 이어지는 내용입니다.
사도 바울이 지금 유대인의 회당 가운데서, 주일인 거죠. 유대인의 회당 가운데서 회당장들 앞에서 모여있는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복음을 증거하게 됩니다. 이 포인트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유대인들의 열정은 가히 정말 놀라운 것이었고 로마 황제도 두려워했던 열정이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그들에게 종교의 자유를 다 주었었습니다. 그런데 유대교 안에서 박해가 일어나니까 많은 사람들이 또 떠나게 됐던 거죠. 유대교인의 박해를 받아 떠났던 바울과 바나바 일행들, 우리 믿음의 사람들, 그들도 박해를 받았고 또 로마의 박해를 받아 떠났던 수많은 유대인들이 각 지역에서 자신들의 신앙을 지켜가고 있던 중에 열혈 유대교 신자들이 비시디아 안디옥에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안식일에 모여 회당에 모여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었고, 우리가 오늘 읽지 않았고 어제 본문이긴 합니다만 그곳 본문에 보면 여러 회당장들이 나옵니다. 회당장이 한 사람이 아니라 여러 명인 것을 보면 비시디아 안디옥 유대인 공동체는 꽤 컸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 수많은 회당장들 또 열혈 유대 교인들 앞에서 사도 바울이 복음을 증거할 기회를 얻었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우리도, 우리도. 여기 우리도라는 말이 성립하기 위해서는 그 앞서 복음을 증거했던 분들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들이 누구죠? 바로 예루살렘에서 복음을 증거했던 수많은 사도들을 가리킵니다. 그 사도들은 대부분 출신이 갈릴리죠. 갈릴리에서 예수님의 부름을 받고 예루살렘에 와서 복음을 증거하게 된 거죠. 그들이 그렇게 열심히 이 한 사람 예수님에 관해 복음을 증거한 것처럼 우리도 복음을 증거한다 그럽니다. 여러분, 추석 명절 새벽에 이 질문으로 하나님 앞에 서면 좋겠습니다. 과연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이름만 들어도 심장이 떨리는 그 위대한 사도들이 예수님을 증거한 그 일을 바울과 바나바가 우리도라는 말로 받아들였는데 2000년이 지난 지금 나는 그렇게 나도 하며 예수님의 복음을 전할 마음이 있습니까? 교회에는 열심히 오는데 유대인들처럼 안식일에 교회는 가야 돼 이런 열정은 있는데 박해를 무릅쓰고라도 복음을 증거했던 바울과 바나바 일행과 같이 우리도 우리도 라고 할 마음이 과연 내게 있는지, 과연 우리 가족은 전도 중심의 가족인지 깊이 고민하고 자녀들에게 이 예수님 증거하는 일을 잘 나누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예수님이 그들에게 어떤 분이셨어요? 오늘 본문 33절, 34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이 사람을 일으키셨다고 나오는데 33절에 일으켰다는 표현은 하나님이 왕으로 높여주셨다는 뜻이고 34절에 나오는 일으키셨다는 건 죽어 계시던 그 무덤에서 부활되셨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말이 이렇게 되죠. 하나님께서 왜 예수님을 무덤에서 부활시키시고 높이셨습니까? 예수님이 부활되신 건 그냥 부활된 게 아닙니다. 우리의 왕으로 높여지시기 위해 부활되셨습니다. 성도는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는 사람이에요. 왕은 보호도 하지만 그 보호를 위해 생사 여탈권도 가지죠. 오늘 이 추석에 나도 확신하고 우리 자녀들에게 가르쳐야 할 신앙이 있습니다. 우리 가정의 왕이 누구시라고요? 내 개인의 왕, 내 자녀들의 왕이 누구시라고요? 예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이 일을 목표로 예수님을 높이셨던 거죠. 유대인들이 다 모여 있는데 유대 율법상 신성을 모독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그 예수가 왕이라고 선포하는 말을 이 열혈 유대교 신자, 비시디아 안디옥 신자들이 이걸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겠어요? 그러나 바울은 강력하게 선언하면서 왜 예수님이 하나님에 의해 왕으로 높여지셨는지를 설명합니다. 우리가 이 사람을 힘입어, 이 왕을 힘입어 우리의 삶의 변화가 두 가지가 일어났는데, 첫째 변화는 우리의 죄가 용서받았다는 겁니다. 유대인들에게 죄는 매우 심각한 문제예요. 그러니까 그들은 늘 속죄제사, 번제를 드리며 하나님 앞에 죄 문제를 해결해야만 했습니다. 유대인들이 그래서 지금도 율법을 지키기 위해 안식일을 기억하고 회당에 모여 있는데, 사도 바울이 선언하는 이 말이 우리가 그렇게 고민해왔던 죄의 문제를 단번에 해결하신 이가 바로 이 예수님이다. 우리는 이 예수님을 힘입어 살아가는 사람이고 지금도 이 예수님을 힘입고 증거한다. 예수님이 어떻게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셨죠? 우리가 죄 지은 걸 알고 눈 감아 주신 방식입니까? 아닙니다. 철저하게 셈하시고 내 죄를 가리시기 위해 당신이 대신 죽어주심으로 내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죠. 두 번째, 우리가 이 예수님을 힘입어 얻게 된 효력이 있는데 그건 바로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얻는 겁니다. 유대인들에게 늘 죄의 문제가 심각하고 늘 따라다니는 문제였다면 이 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얻을 수 없는데, 바울은 설명하기를 우리가 이 예수님을 힘입어, 이 사람을 힘입어 우리가 의롭다함을 얻는다 받았습니다. 유대인들은 율법의 조항들을 다 지킴으로 의롭다함을 얻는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절대 그들은 안식일을 어기면 안 됐죠. 그래서 쫓겨난 곳에서라도 안식일을 지키려고 했어요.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의롭다 칭함받는 건 예수님께서 내게서 죄를 다 가져가셨기 때문에, 예수님으로 내가 옷 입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의롭다 칭함받게 된 것 아닙니까? 이것이 우리와 유대교의 차이예요. 요즘도 교회 다니면서 율법주의에 빠져 계신 분들이 계세요. 주일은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고 절대로 뭐 이런 행동을 하면 안 되고 우리는 이런 거 하면 안 되고 저런 거 하면 안 되고. 아니요. 하면 안 되고 하면 안 되고가 아니고 예수님의 복음을, 그 십자가를 한 번이라도 더 힘입으셔야 돼요. 우리 자녀들에게 이거 하면 안 돼, 저거 하면 안 돼 가르치기 이전에 나 대신 이 죄인을 위해 죽어주시고 나를 의롭다고 불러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나 대신 죽어주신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를 한 번이라도 더 나누어 주십시오. 그 예수님을 힘입어 우리가 살아갈 뿐입니다. 높여지신 예수님은 유대인이 그렇게 높이는 다윗 왕과도 비교됐죠. 오늘 본문에 보니까 다윗은 그렇게 신실했지만 무덤에서 썩어 있지만 우리가 힘입는 예수님, 그분은 하늘로 높아지셨다. 다윗 왕이 진짜 왕이 아니라 진짜 왕, 참된 왕은 우리 예수님 한 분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매우 무서운 말로 도전합니다. 오래전에 너희 조상들이 하나님이 경고했는데도 돌이키지 않았다. 이제 돌이켜야 된다. 심판이 너희 앞에 있다. 예수님을 힘입지 않으면 너희에게 심판이 있을 거다. 오래전에 예언대로 심판받았던 조상의 일을 기억하고 이 예수님을 꼭 받아들이라 강력하게 선언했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에게는 확신이 필요합니다. 나에 대한 확신은 필요 없습니다. 지금도 날 사랑하셔서 날 위해 죽어주신 예수님, 그 예수님이 날 사랑하심을 믿으십시오. 그리고 그것을 자녀들과 나누십시오. 명절에 나눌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은 예수님을 힘입자고 고백하는 부모님의 고백, 자녀들의 고백인 줄 믿습니다. 기도하시죠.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이 죄인을 위해 대신 죽어주시고 제가 다 이룰 수 없는 저의 의를 대신 이루어 주신 나의 예수님을 찬송합니다. 이제 사도들이 그랬던 것처럼, 바울이 그랬던 것처럼 저도 예수님만 힘입고 살기 원합니다. 진실로 예수님을 힘입고 살기 원합니다. 나의 주인이 나의 왕이 되어주시고 오늘 하루를 또 남은 나의 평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나와 내 자녀들을 지켜 주시옵소서.
명절이지만 부모님과 함께 하지 못하는 교우들, 병상에 누워 슬퍼하는 교우들, 경제적으로 어려워하는 교우들께도 주님께서 힘이 되어 주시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